오늘 썰은 마비노기 관련된 건데, 제가 요새 마비노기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있었다고 썰 잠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자, 이거 지금 제 캐릭터거든요. 지금 제 캐릭터인데, 자, 썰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겠다. 제가 지금 라사 서버에서 이제 그때 친구들이랑 새로 계정을 만들고 이제 열심히 키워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친구들끼리 하다 보니까 이제 길드 얘기가 나왔어요. 길드. 길드를 만들 거냐. 어, 길드 만드는 거 좋지. 이래서 길드를 만들기로 했는데 친구가 세 명이 있거든요. A, B 그리고 나가 있으면은 이제 A라는 친구가 이제 길드명을 얘기했는데 <laughs> 약간 유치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러니까 나이 서른 살 먹은 남자 세 명에서 할 만한 건 아닌 길드명을 계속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그건 좀 별론데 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제 또 B가 아이, 아이디어를 냈어요. 근데 B는 이미 머릿속에 제대로 된 길드명을 만들 생각이 없어. 최대한 쪽팔리는데 약간 허용 범위가 뭘까? 약간 게임상에서 만들 수 있는 닉네임이 뭘까를 고민하고 있고, 이제 나는 이 두 명을 어떻게 말려야 될까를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게임에 보면은 뭐가 있냐면 전투력이라는 게 있거든요. 전투력이 있어요. 제가 지금 이거 할 때 당시에 제가 전투력이 이천백 정도, 되, 이만 천 정도 됐거든요. 근데 이제 A라는 친구 전투력이 이제 이때 기준으로 한 만 사천 정도 됐고 B가 만 팔천 정도 됐어요. 아, 이거 단위를 왜 여기서 끄지? 아무튼 이 정도 됐었는데 제가 어쨌든 제일 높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주를 주겠다. 이 주 안에 나보다 투력을 높여오면은 내가 길드를 명을 너희가 정하게 해줄게. 근데 이 주 뒤에도 내가 전투력이 제일 높다면 그때 길드명은 내가 정하겠다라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렇게 해야 돼. 내가 이래서 지금 투력을 최대한 높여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가 지금 A랑 B는 시간이 많아. <laughs> 지금 A랑 B는 시간이 많아가지고 제가 악착같이 여기서 높여야 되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이만 이천오백까지는 올려놨어요. 지금 이만 이천오백까지는 올려놨는데 지금 그래서 나의 지금 이 길드 약간 명치 길드를 위해서 제가 지금 열심히 투력을 올리고 있다. 음. 약간 요런 거 있잖아. 이거 길드 만들면 여기 위에 이제 약간 캐릭터 명 같은 거랑 막 생기거든요. 칭호랑 이런 것들. 근데 얘네들이 막 하고 싶은 거 보면 약간 요렇게 된단 말이야. 여기 위에 이렇게 막 생길 거 아니야. 이렇게 뭐, 뭐 약간 길드 이름이 약간 요런 거야. 막 우당탕탕 우당 탕탕 삼인방 막 이런 거 이런 거 달고 다니고 싶지 않다고. 여기 닉네임 밑에 이라희 적혀 있는데 위에 길드명에 이런 거 적혀 있고 싶지 않아 나는. <laughs> 이거 진짜 예시 있었어요. 제가 이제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이런 길드명 달고 다니고 싶지 않거든요 별로. 그래가지고 지금 이 길드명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투력을 높이고 있다. 음, 저의 썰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열심히 투력 높이러 가야 돼요 지금. 아무튼 마비노기 썰은 여기서 끝.